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 처음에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망했던 바나나 다이어트를 다시 해볼까 해요. 어, 저번에 도전했었을 때 바나나만 먹고 이틀인가? 이틀인가 삼 일 만에 실패를 했었어가지고 그거는 삭제를 하고 못 올렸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하기 전에 몸무게를 먼저 재야겠죠? 몸무게를 재봤는데 지금 칠십 킬로그램이 나왔어요. 음, 마지막으로 다이어트 했던 게, 어, 시리얼 다이어트였죠? 그때가 팔십, 아, 팔십일에, 어휴, 육십팔 점 육 킬로그램이었나? 음, 아마 그 정도까지 빠졌었던 것 같은데 역시 원푸드 다이어트는 요요가 금방 오네요. 그래도 뭐, 어, 구월 달에 다이어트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는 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으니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부터 바나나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어, 어, 오전 열 시 오십일 분이에요. 날짜는 십이월 이십칠일이고요. 아침으로는, 아침인가? 아점, 아점으로는 바나나 한 개랑 우유 한 컵 마시려고요. 마음 같아서는 바나나랑 우유랑 같이 갈아서 먹고 싶은데 집에 믹서기가 없어요. 음. 하, 바나나 한 개 칼로리가 구십삼 칼로리예요. 백, 한 개? 백 그램에 구십삼 칼로리인데 백 칼로리 정도 하네요. 음. 그러면 지금 우유랑 바나나랑 같이 먹으면 이백 칼로리 정도 되겠네요. 어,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팔 분인데요. 어, 낮잠을 조금 잘까 합니다.
어, 현재 시간은 오후 열한 시예요. 어, 아까 낮잠을 잤는데 그냥 잠을 자버렸습니다. 그리고 아직 딱히 첫날이라서 그런지 배도 많이 고프지가 않아서 바나나 한 개랑 요구르트 하나랑 같이 먹으려고요. 아, 요구르트는 액티비아인데 딸기 맛으로 먹을 거예요. 바나나 맛은 없더라고요. 오늘도 바나나랑 아침으로 우유를 한 잔 마실 거예요. 지금 바나나 다이어트 한 지 이제 하루 되었는데요. 어제 제가 낮잠을 자고 막 그러느라고 바나나를 두 끼 정도 먹고 그렇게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별로 안 먹어서 그런지 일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재보니까. 음, 그래서 그런지 어제 너무 덜 먹어서 그런지 아침에 일어날 때쯤 되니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더라고요. 근데 뭐 아직까지 그렇게 막 힘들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아침 끝! 어, 오늘의 마지막 식사, 바나나 한 개 먹을 거예요. 어, 바나나가 되게 먹기에 간편하기는 한 것 같아요.
어, 김치랑 바나나랑 지금 같이 먹고 있는데요. 어, 어제는 바나나를 오트밀에 넣었었어가지고 되게 맛이 없었었는데 바나나랑 그냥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약간 생굴, 생굴 같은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생굴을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인터넷 찾아보니까 바나나 부침개도 있고, 어, 바나나, 바나나 튀김도 있더라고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어, 기름에 튀기거나 하는 거는, 어, 안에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다이어트인데 기름에 튀기면은 솔직히 그러면 바나나 의, 먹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생으로 먹거나 뭐 아니면 그냥 뭐 살짝 익혀서 먹는 정도, 기름 안 두르고 익혀서 먹는 정도까지는 생각하고 있는데 어제 오트밀에 섞어서 데워서 먹어보니까, 어, 튀기지 않는 이상은 바나나는 뜨겁게 먹으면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시간은 오전 일곱 시예요. 일어나니까 너무 배고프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바나나 두 개 먹을 건데요. 약간 좀 매콤한 음식이 또 땡겨서 이번에 핵불닭 소스 사놓은 게 있는데요. 이거에다가 바나나를 찍어 먹어보려고요. 이거 진짜 바나나 다이어트지 막 이상한 음식 먹기 그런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우유도 같이 마실 거예요. 바나나를 맵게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입니다.
너무 바나나만 요즘 먹다 보니까 좀 그 바나나 맛이 조금 질렸었는데 어, 이렇게 소스를 찍어서 먹으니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바나나가 달아서 그런지 소스가 원래보다는 조금 덜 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맵기는 매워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바나나만 먹고 다이어트를 해봤는데요. 백 퍼센트 뭐 바나나만 먹고 이번에 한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몸무게 자체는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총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더라고요. 그래도 뭐 오 일 동안 바나나랑 뭐 우유나 뭐 다른 거를 조금씩 같이 먹은 거에 비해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 점 칠 킬로그램이면. 어, 그리고 아, 원래는 바나나 다이어트가 바나나랑 물만 먹어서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저번에 한번 했다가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쨌든 바나나를 최대한 주식으로 해서 도전을 해봤던 거고요. 원래 바나나랑 물만 먹었을 때는 일주일 동안 했을 때 많이 빠지면은 어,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진다고 해요. 그렇게 제가 하지 않아서, 어, 일 점 칠 킬로그램밖에 빠지지 않은 것 같아요. 심지어 이번에 운동도 했는데, 그쵸? 어, 첫날부터 오 일차까지 다 괜찮았어요. 근데, 어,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갑자기 막 배고프더라고요. 진짜 어제까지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막 손에 힘이 없고, 어, 약간 몸에 힘이 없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one food 다이어트가 그 one food만 막 먹다가 어 만약 이제 이 다이어트가 끝나고 다시 막, 막 마구마구마구 막 먹게 되면은 결국은 다시 몸무게가 되돌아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one food가 끝나고 나서도 어, 하루 이틀 정도 이제 먹고 싶었던 거를 적정량을 이제 조금 드시고 그 뒤에 다시 뭐 one food를 하던 뭐 다른 다이어트를 하던 해서 뭐 꾸준히 계속 해 나가면은 어, 그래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같이 열심히 살 빼봐요.